여러분, 혹시 뉴턴과 아인슈타인, 에디슨의 가장 큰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그들의 아이큐도 뛰어난 재능도 아닙니다. 바로 몰입. 한 가지 일에 미친 듯이 빠져드는 능력, 그겁니다. 오늘은 서울대 황농문 교수님이 인생을 바꿀 수 있다고 외치는 이 책 몰입의 여섯 가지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삶의 활력을 찾고 싶으시다면 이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일 장 몰입, 인생을 바꾸는 자기혁명. 이 장은 몰입, 플로우의 개념과 그 가치를 정의합니다. 몰입은 단순한 집중이 아니라 시간 가는 줄 모르게 어떤 활동에 완전히 빠져드는 최고의 상태를 의미합니다. 저자는 뉴턴, 아인슈타인 등 비범한 업적을 이룬 사람들의 공통점이 바로 이 고도로 집중된 몰입적 사고였음을 강조합니다. 몰입은 평소 십에서 이십 퍼센트만 사용되는 두뇌 능력을 극대화하여 창의성과 잠재력을 폭발시키며 불안과 우울을 해소하고 인생을 획기적으로 변화시키는 자기혁명의 도구가 됩니다. 이 장 몰입에 이르는 길. 몰입 상태에 도달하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론을 제시합니다. 천천히 사고하기, slow thinking입니다. 답이 즉시 나오지 않더라도 조급해하지 않고 하루 두 시간씩 정해진 시간 동안 하나의 문제만 끈기 있게 생각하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처음에는 잡념과 고통이 따르지만 이 고통을 인내하고 문제에 지속적으로 에너지를 공급하면 어느 순간 의식이 문제로 가득 차며 고통이 즐거움으로 바뀌는 진정한 몰입 상태에 진입하게 됩니다. 삼 장 몰입적 사고의 비밀. 몰입이 어떻게 두뇌 능력을 극대화하는지 뇌과학적 원리를 설명합니다. 몰입 상태의 뇌는 잠재의식과 무의식을 최대한 활용합니다. 문제에 깊이 몰두하여 뇌에 간절함을 심어주면 잠자는 시간이나 이완된 상태에서도 뇌는 계속해서 그 문제 해결을 위해 작동합니다. 특히 뇌의 해마가 반복되는 사고를 중요한 신호로 인식하여 정보를 장기 기억으로 옮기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몰입적 사고를 지속하기 위해서는 충분한 수면과 낮잠을 통해 뇌가 이완되고 정리할 시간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 장 몰입을 통한 인생의 변화. 몰입이 가져오는 궁극적인 보상인 행복에 대해 다룹니다. 몰입 상태에서는 뇌에서 최고의 행복 호르몬이 분비되어 깊은 만족감과 쾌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는 불안, 우울, 근심을 해소하고 삶의 질을 높입니다. 몰입하는 사람은 자신이 하는 일에 깊은 가치와 의미를 부여하게 되며 자신의 삶을 주도적으로 만들어갑니다. 몰입은 단순히 성과를 높이는 것을 넘어 인생 전체를 즐겁고 가치 있게 만드는 근본적인 힘입니다. 오 장 몰입적 사고의 실전 훈련. 누구나 몰입 능력을 습득할 수 있는 구체적인 훈련 원칙을 제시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한 가지 과목이나 문제에 최소 일주일 이상 집중하여 사고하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일을 동시에 처리하는 멀티태스킹을 피하고 마치 마라톤처럼 단일 과제에 꾸준히 집중해야 합니다. 훈련 초기에는 쉬운 문제부터 시작하여 성공 경험을 쌓는 것이 좋으며 잡념이 생길 때마다 의식을 다시 생각하는 문제로 되돌리는 연습을 반복해야 합니다. 육 장 몰입, 그 이후의 삶. 몰입을 경험한 후의 삶의 모습을 조명합니다.
한번 몰입의 즐거움과 효율을 깨달은 사람은 다시 예전의 비몰입 상태로 돌아가기 어렵습니다. 몰입을 생활화하면 우리는 내면에 숨겨진 천재성을 일깨워 스스로 창조적인 인재가 될 수 있습니다. 몰입은 일시적인 성과가 아니라 지속 가능한 행복과 만족을 제공하며 독자의 삶에 숨어있는 무한한 가능성을 깨워주는 최고의 무기가 됩니다. 오늘 몰입책 소개가 여러분의 삶에 작은 불씨가 되었기를 바라며 독서하기 좋은 날 가장 좋아하는 일에 집중하는 여러분의 모습이 얼마나 효과가 있었는지 저에게도 댓글로 꼭 공유해주세요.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또 만나요.